과학 이후의 의미를 묻다. 폴라니의 개인적 지식과 세계의 재발견. 근대 과학의 탄생은 세계를 의미로부터 벗어나게 만드는 과정이었습니다. 뉴턴 역학과 데카르트의 기계론적 세계관이 자리 잡은 이후 우주는 더 이상 목적을 가진 질서가 아니라 단순한 물질의 움직임으로 구성된 거대한 기계로 여겨졌습니다. 세계는 냉정하고 무관심하며 의미와 가치를 외면하는 공간으로 묘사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점은 20세기의 논리실증주의 철학에 이르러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세계는 그저 사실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사실에 의미를 부여하려는 시도는 비과학적이고 주관적인 사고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마이클 폴라니는 이러한 객관주의적 과학관이 오히려 현실을 왜곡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과학이 객관적이고 가치 중립적이라는 관념을 신화라고 부릅니다. 과학자들은 연구 과정에서 언제나 자신의 판단, 직관, 경험, 그리고 직업적 헌신을 바탕으로 탐구를 진행합니다. 실험을 설계하고 데이터를 해석하며 가설을 선택하는 모든 과정에는 연구자의 개성, 세계관, 감각이 깊게 스며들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과학의 바탕에는 언제나 인간의 참여가 존재하며 이러한 참여가 바로 폴라니가 말한 개인적 지식입니다. 폴라니는 성경적 우주론이 세계와 인간의 의미를 표현하려는 시도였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성경은 세계가 존재하며 그 안에서 인간이 창발했으며 그 인간에게 도덕적 책임과 역할이 주어진다고 말합니다. 즉, 세계는 단순한 물질의 모음이 아니라 인간의 실존을 지탱하는 의미의 무대로 제시됩니다. 반면 근대 과학은 세계에서 의미를 제거해 버림으로써 인간이 세계를 살아가며 느끼는 깊고 진지한 경험들, 특히 책임과 윤리의 감각을 반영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폴라니가 과학을 거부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는 오히려 과학적 탐구가 인간을 초월의 지평으로 이끌 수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진화론은 흔히 무목적적 자연주의의 상징으로 읽혀왔지만 폴라니는 진화가 보여주는 복잡성과 창발적 질서 속에서 더 높은 의미의 가능성을 발견합니다. 단순한 우연적 변화가 아니라 생명체가 끊임없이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는 과정 속에서 그는 세계가 단지 무질서한 혼돈이 아님을 봅니다.
이러한 창발의 구조는 인간으로 하여금 왜 이런 질서가 가능한가 라는 물음을 던지게 하고, 이는 자연스럽게 초월에 대한 성찰로 이어집니다. 이 지점에서 과학은 초월을 차단하는 벽이 아니라 오히려 초월의 통찰로 향하는 하나의 길이 됩니다. 폴라니는 기독교를 전진적인 기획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그는 기독교를 단지 과거의 가르침을 보존하는 체계가 아니라 인간의 경험이 확장되고 지식이 진보할수록 새로운 깊이를 드러내는 열린 전통으로 이해합니다. 현대의 신물리학, 인지과학, 언어철학의 발전은 세계를 단순한 기계적 구조가 아니라 해석과 상호작용이 이루어지는 살아있는 체계로 바라보게 합니다. 이러한 과학적 철학적 전환은 기독교가 세계와 인간을 설명하는 방식에도 새로운 빛을 비출 수 있습니다. 폴라니는 이러한 변화 속에서 종교적 대발견의 시대가 열릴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본다면 과학과 종교가 서로 경쟁하거나 대립해야 한다는 생각은 넓은 관점에서 볼 때 설득력이 약해집니다. 과학은 사실을 탐구합니다. 반면 종교는 그 사실이 인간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우리는 어떤 존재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묻습니다. 두 영역은 서로의 결핍을 보완하며 인간의 인식과 경험을 더 넓은 차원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폴라니의 사상은 우리가 지식을 이해하는 방식 자체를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모든 지식은 인간의 몸, 감각, 신념, 책임의 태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에 지식은 언제나 살아있으며 참여적이며 의미를 지닌 활동입니다. 오늘날의 시대는 기술과 과학이 눈부시게 발전했지만 동시에 인간의 의미와 목적에 대한 갈증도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인공지능의 윤리, 생명공학의 문제 등은 단지 객관적 사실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 안에는 언제나 인간은 무엇인가, 우리는 어떤 세상을 만들어야 하는가 라는 의미의 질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일수록 폴라니의 사상은 우리에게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폴라니가 말한 종교적 대발견의 시대는 단순히 신앙의 부흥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세계 속에서 의미를 새롭게 발견하고 자신의 역할과 책임을 다시 묻는 시대를 뜻합니다. 우리는 세계 속에서 단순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를 해석하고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며 그 의미에 응답하는 존재입니다. 이 사실을 자각할 때 과학 이후의 시대는 다시 한번 깊은 사유와 초월의 가능성을 품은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